92세 의사가 천천히 입을 뗍니다. 얼굴에는 깊은 주름이 새겨져 있으며 차분한 미소를 띠고 있습니다. 오랜 세월의 경험이 담긴 눈빛은 단단하며 목소리는 조용하지만 확신에 차 있습니다. 제가 92년을 살면서 그리고 의사로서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면서 한 가지 확실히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사람의 건강은 절대로 우연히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먼 곳을 바라보듯 깊이 생각에 잠깁니다. 이내 손가락을 톡톡 두드리며 다시 말을 잇습니다. 특히 치매 같은 병은 단순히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무조건 걸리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100세까지도 정신이 또렷한 반면 어떤 사람은 60대부터 증상이 나타납니다. 왜 이런 차이가 생길까요? 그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마치 오래된 기억을 떠올리는 듯한 표정을 짓습니다. 제가 50년 넘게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치매에 걸리는 분들은 특정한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특징들은 젊을 때부터 무의식적으로 반복하던 습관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는 손끝을 살짝 떨지만 여전히 힘있는 목소리로 말을 이어갑니다. 혹시라도 나는 치매 걱정이 없겠지라고 생각하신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치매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평소에 습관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우리의 뇌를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는 손을 단단히 모으며 강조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사실은 치매는 미리 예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유전 때문만은 아닙니다. 생활 습관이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제가 만난 환자들 중에서도 부모님이 치매였음에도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해 끝까지 맑은 정신을 유지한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는 화면을 바라보며 살짝 미소 짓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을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혹시라도 오늘 이야기하는 4가지 특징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지금부터라도 생활 습관을 바꾸셔야 합니다. 치매는 초기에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나중에 후회하지 않도록 지금부터 실천해야 합니다. 92세 의사의 얼굴이 화면에 클로즈업됩니다. 주름진 얼굴에는 세월의 흔적이 묻어있지만 그의 눈빛만큼은 단단하고 흔들림이 없습니다. 이제 치매에 걸리는 사람들의 4가지 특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92세 의사가 말합니다. 치매에 걸리는 사람들의 4가지 특징. 조기 예방하세요. 1. 사회적 활동이 적고 혼자 있는 시간이 많습니다. 치매 환자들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사회적 활동이 현저히 줄어든다는 점입니다. 오랫동안 환자들을 진료하며 관찰한 결과 혼자 있는 시간이 많을수록 치매 위험이 높아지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사람은 기본적으로 사회적 동물입니다.
대화를 나누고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며 감정을 주고받는 과정에서 뇌가 끊임없이 자극을 받습니다. 하지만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 뇌는 점점 덜 사용되기 시작하며 결국 기능이 저하됩니다. 특히 은퇴 후 집에만 머무르거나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이 귀찮아지는 시기가 오면 더욱 위험합니다. 실제로 연구에서도 친구나 가족과 자주 어울리는 사람들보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은 사람이 치매에 걸릴 확률이 60% 이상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환자들 중에서도 사회적으로 활발했던 분들은 오랜 시간 정신을 또렷하게 유지한 반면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았던 분들은 치매가 빠르게 진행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2. 수면의 질이 낮고 불규칙한 생활을 합니다. 뇌 건강을 유지하는 데 있어 수면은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서 수면의 질이 낮아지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합니다. 불규칙한 수면 패턴이나 지속적인 수면 부족은 치매 발병 위험을 높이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깊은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뇌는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제거하고 기억을 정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알츠하이머 치매와 관련된 단백질인 베타아밀로이드는 수면 중에 제거됩니다. 하지만 깊은 잠을 자지 못하거나 수면 시간이 불규칙하면 이 단백질이 뇌에 쌓이면서 치매 위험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진료실에서 만난 환자들 중에서도 불면증을 오래 앓거나 새벽 늦게까지 TV를 보다 잠드는 생활을 반복한 분들은 치매 증상이 빠르게 나타났습니다. 반면 일정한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숙면을 취하는 습관을 가진 분들은 정신을 오랫동안 맑게 유지했습니다. 3. 새로운 것을 배우려는 노력이 부족합니다. 뇌는 계속해서 사용해야 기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이 점점 귀찮아지고 익숙한 것만 반복하는 생활을 하게 됩니다. 문제는 이런 생활이 지속될수록 뇌의 기능이 급격히 저하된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언어나 악기를 배우거나 독서를 하고 새로운 취미를 가지는 것은 뇌를 자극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서 이런 활동을 멀리하고 TV나 스마트폰을 보는데 대부분의 시간을 보냅니다. 실제로 연구에서도 꾸준히 독서를 하거나 퍼즐, 보드게임, 글쓰기 같은 인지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치매 발병률이 3050% 낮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저 역시 많은 환자들을 진료하며 뇌를 꾸준히 사용하는 분들이 더 오랫동안 건강한 정신을 유지하는 모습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4. 식습관이 나쁘고 운동을 하지 않습니다. 뇌 건강은 식습관과 운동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설탕과 포화지방이 많은 음식을 지속적으로 섭취하면 치매 위험이 높아집니다. 혈관 건강이 나빠지면서 뇌로 가는 혈류가 감소하고 결국 뇌세포가 손상되기 때문입니다. 운동 부족도 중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키고 치매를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수록 신체 활동을 줄이고 앉아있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실제로 하루에 30분 이상 걷거나 가벼운 운동을 꾸준히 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치매 발병률이 40% 이상 낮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제가 만난 환자들 중에서도 규칙적으로 운동을 한 분들은 치매 진행 속도가 늦었습니다. 반면 하루 종일 앉아만 있거나 기름진 음식과 단 음식을 자주 드신 분들은 비교적 이른 나이에 치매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치매 예방, 지금부터 실천해야 합니다. 치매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걸리는 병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드린 4가지 특징을 되돌아보며 혹시라도 해당되는 부분이 있다면 지금부터라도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들과 자주 만나고 대화하는 시간을 늘리기, 수면의 질을 높이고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기, 새로운 것을 배우고 뇌를 꾸준히 자극하기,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규칙적으로 운동하기. 1. 사회적 활동이 적고 혼자 있는 시간이 많습니다. 나쁜 습관으로 인해 치매가 심해진 사례. 김태수 68세는 한때 활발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서울에서 작은 공장을 운영하며 직원들과 매일 얼굴을 맞대고 일했습니다. 거래처 사람들과의 미팅이 많았고 점심을 함께 먹으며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는 것이 그의 일상이었습니다. 그의 하루는 늘 사람들로 북적였고 그는 그 속에서 살아있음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정년퇴직 후 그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 좀 쉬어야지. 평생 일했잖아. 그는 처음엔 퇴직 후에 여유를 즐겼습니다. 아침에 늦잠을 자고 거실 소파에 앉아 TV를 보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점심을 대충 해결하고 오후에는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며 시간을 때웠습니다. 창문 밖으로 따뜻한 햇살이 내려앉았지만 그는 밖으로 나갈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밖에 나가면 뭐해? 다들 바쁘지. 그는 점점 사람들과의 연락을 줄였습니다. 예전에는 하루에도 몇 번씩 울리던 전화기가 이제는 침묵했습니다. 친구들이 먼저 연락해 만나자고 해도 그는 다음에 보자라며 핑계를 댔습니다. 처음에는 혼자 있는 것이 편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뭔가 허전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아침에 커피를 마시다가 멍하니 생각에 잠겼습니다. 내가 어제도 이렇게 앉아 있었나? 시간이 흐르면서 그는 이상한 경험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TV를 보다가 방금 본 뉴스 내용을 잊어버리고 휴대폰을 어디에 뒀는지 기억나지 않아 집안을 뒤지곤 했습니다. 하루는 은행에 가서 계좌 정리를 하려 했는데 비밀번호가 생각나지 않았습니다. 이상하네. 맨날 쓰던 건데. 손바닥에 땀이 배어나왔습니다. 창구 직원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혹시 메모해 둔 거라도 있으세요? 하지만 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제야 스스로도 이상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날 밤 그는 잠자리에 누웠지만 좀처럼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내가 혹시 치매인가? 이틀 후 그는 동네 슈퍼에 가다가 멈춰섰습니다. 내가 지금 어디 가는 거지? 몇 초간 멍하니 서 있던 그는 그제야 아, 슈퍼 가는 길이지라고 중얼거렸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갑자기 주변이 낯설게 느껴졌고 온몸에 식은땀이 났습니다. 결국 가족들이 그의 이상 행동을 눈치채고 병원으로 데려갔습니다. 의사는 정밀 검사를 해본 후 조용히 말했습니다. 초기 치매 증상이 보입니다. 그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손끝이 차가워지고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의사의 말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사회적 활동이 줄어든 것이 큰 원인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뇌가 덜 자극을 받게 되고 결국 기억력 저하로 이어집니다. 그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혼자 있는 것이 편해서 그렇게 살았을 뿐인데 그것이 결국 자신의 기억을 빼앗고 있었던 것입니다. 좋은 습관으로 건강을 유지한 사례. 이영숙 72세는 평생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젊었을 때는 초등학교 교사로 일하며 아이들과 시간을 보냈고 은퇴 후에도 지역복지관에서 한글 교실을 운영했습니다. 퇴직했다고 가만히 있을 순 없잖아. 그래도 사람을 만나야지. 그녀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복지관으로 향했습니다. 공원 벤치에서 사람들과 가볍게 인사를 나누며 아침을 시작하는 것이 그녀의 하루 루틴이었습니다. 영숙 씨, 오늘도 일찍 나오셨네요. 그럼요. 하루라도 안 나오면 몸이 근질근질해서 못 참아요. 복지관에 도착하면 그녀는 수업 준비를 하며 학생들을 맞이했습니다. 선생님, 저 지난번에 배운 글자 다시 한번 알려주실 수 있어요? 그녀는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럼요. 다 같이 복습해 볼까요? 그녀는 학생들과 함께 소리내어 글자를 읽으며 손가락으로 책장을 넘겼습니다.
종이의 촉감이 손끝에 느껴졌고 학생들의 열정 어린 눈빛이 그녀를 더욱 활기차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하루에도 몇 번씩 크게 웃었습니다. 친구들과 차를 마시면서, 학생들과 대화하면서, 그리고 새로운 것을 배우면서. 하루는 친구와 함께 시장에 가던 중 문득 깨달았습니다. 어? 내가 여기 올 때마다 뭐 사야 할지 딱딱 떠오르네. 친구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당연하지. 맨날 이렇게 나와서 사람들 만나고 이야기하고 머리 쓰니까 그렇지. 그녀는 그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역시 사람을 만나고 활동을 해야 해. 그래야 내 머리도 내 마음도 건강하게 유지되지. 연구에서도 사회적 활동이 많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치매 발병률이 60% 이상 낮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이영숙처럼 적극적으로 사람들과 어울리고 소통하는 것이 치매 예방의 핵심입니다. 2. 운동을 거의 하지 않고 움직임이 적습니다. 나쁜 습관으로 인해 치매가 심해진 사례. 박정식 70세는 평생을 사무직으로 일하며 살아왔습니다. 직장에서 늘 컴퓨터 앞에 앉아 서류를 검토하고 회의를 하며 하루를 보냈습니다. 퇴근 후에도 소파에 앉아 TV를 보는 것이 그의 유일한 취미였습니다. 퇴직 후에는 그나마 출퇴근하던 습관마저 사라졌습니다. 이제 좀 쉬어야지. 평생을 일했는데 나도 이제 편하게 살아야 할 때야. 그는 아침부터 늦게까지 침대에 누워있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아내가 산책이라도 나가자고 권해도 그는 귀찮다는 듯 손을 휘저었습니다. 밖에 나가면 뭐하나? 그냥 집이 편해. 그는 하루 종일 TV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렸습니다. 움직이는 시간이 적어지자 몸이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차고 다리에 힘이 빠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부엌에서 물을 따르려다 손을 떨며 컵을 떨어뜨렸습니다. 컵이 바닥에 부딪혀 깨지는 소리가 날카롭게 울렸습니다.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내 손이 왜 이러지? 며칠 후 그는 슈퍼에 갔다가 물건을 고르던 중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내가 여기 왜 왔지? 당황한 그는 손에 들고 있던 바구니를 내려놓고 서둘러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머릿속이 어지러웠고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이거 그냥 피곤해서 그런 거겠지. 그는 애써 외면했지만 그런 일이 점점 늘어났습니다. 가족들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그를 바라봤습니다. 결국 병원을 찾았을 때 의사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운동 부족으로 인해 뇌 기능이 저하되고 있습니다. 혈류가 원활하지 않으면 치매 위험이 높아집니다. 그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것이 결국 자신의 기억과 건강을 망가뜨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좋은 습관으로 건강을 유지한 사례. 이명자 74세는 평생을 바쁘게 살아온 사람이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시장에서 장사를 했고 퇴직 후에도 집에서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몸을 움직이지 않으면 금방 늙어버린다니까. 그녀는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 동네 공원으로 향했습니다. 운동복을 챙겨 입고 가볍게 몸을 푼 뒤 천천히 걷기 시작했습니다. 발 아래로 느껴지는 촉촉한 흙길의 감촉이 기분 좋았습니다. 새들이 지저귀는 소리가 귓가를 간지럽혔고 신선한 공기가 폐 깊숙이 스며들었습니다. 명자 씨, 오늘도 일찍 나오셨네요. 공원에서 자주 마주치는 친구들과 인사를 나누며 그녀는 웃었습니다. 그럼요. 하루라도 안 나오면 몸이 근질근질해서 못 참아요. 그녀는 빠르게 걷기 운동을 하고 나면 가벼운 스트레칭도 잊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꾸준히 운동을 해온 덕분인지 그녀는 또래들보다 훨씬 건강했습니다. 기억력도 또렷했고 움직임도 활기찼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버스를 타고 시장에 가던 중 갑자기 떠올랐습니다. 아, 저녁에 애들 올 텐데 갈비찜 해야겠다. 그녀는 메모 없이도 해야 할 일을 금방 떠올릴 수 있었습니다. 몸을 꾸준히 움직이면 뇌도 함께 활성화된다는 것을 스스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운동은 뇌혈류를 증가시켜 치매 위험을 줄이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명자처럼 일상 속에서 꾸준히 몸을 움직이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3. 불규칙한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쁜 습관으로 인해 치매가 심해진 사례. 이정우 71세는 젊었을 때부터 밤낮이 뒤바뀐 생활을 해왔습니다. 직장 생활을 할 때는 야근이 많아 밤늦게까지 일했고 퇴직 후에도 그 습관을 고치지 못했습니다. 퇴직 초기에는 이제야 좀 쉬겠구나라는 생각에 늦게까지 TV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하며 밤을 지새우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어차피 내일 할 일도 없는데 좀 늦게 자면 어때? 그는 새벽 23시가 넘어서야 겨우 잠들었고 아침에는 해가 중천에 뜨고 나서야 겨우 일어났습니다. 하루 세 끼 식사도 불규칙했습니다. 아침을 건너뛰는 날이 많았고 점심은 대충 라면 한 그릇으로 해결했습니다. 저녁은 늦게 먹는 습관이 들어 밤늦게까지 속이 더부룩한 날이 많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거실에서 TV를 보다가 갑자기 머릿속이 텅 빈 느낌을 받았습니다.
내가 지금 뭐 보던 거지? 리모컨을 손에 들고 화면을 멍하니 바라봤지만 방금까지 보던 프로그램의 내용이 전혀 기억나지 않았습니다. 찝찝한 기분을 느끼며 고개를 저었지만 비슷한 일이 반복됐습니다. 며칠 후 그는 시장에 가려다 깜짝 놀랐습니다. 내가 뭘 사러 가는 거지? 문을 나서기 전까지 분명히 장볼 목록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몇 걸음 걷자마자 전부 잊어버린 것입니다. 심장이 두근거리고 손끝이 차가워졌습니다. 이게 그냥 건망증인가? 그는 점점 불안해졌습니다. 하지만 생활 습관을 바꾸려는 노력은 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며 불규칙한 식사와 생활을 반복했습니다. 그의 상태는 점점 더 악화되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깨어났을 때 자신이 어젯밤에 어떻게 잠들었는지조차 기억이 나지 않았습니다. 머릿속이 뿌연 안개가 낀 것처럼 흐릿했고 몸도 축 처진 느낌이 들었습니다. 결국 가족들이 그를 병원으로 데려갔습니다. 이렇게 불규칙한 생활을 계속하면 뇌 기능이 급격히 저하됩니다. 의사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특히 수면 부족과 불규칙한 식사는 치매를 촉진하는 주요 원인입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뇌의 노폐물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고 불규칙한 식사는 영양 불균형을 초래해 뇌 건강에 치명적입니다. 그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단순한 습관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결국 자신의 기억을 갉아먹고 있었던 것입니다. 좋은 습관으로 건강을 유지한 사례. 박선희 69세는 평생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해온 사람이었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아침 일찍 일어나 하루를 시작했고 식사 시간도 철저히 지켰습니다. 아무리 나이가 들어도 생활 패턴이 무너지면 몸이 금방 망가진다니까. 그녀는 매일 아침 7시에 일어났습니다. 창문을 열어 신선한 공기를 들이마시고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며 몸을 풀었습니다. 부엌으로 가서 따뜻한 차를 한 잔 우려내어 마셨습니다. 손끝으로 느껴지는 따뜻한 잔의 감촉이 기분 좋았습니다. 차를 마시며 그녀는 하루 일과를 떠올렸습니다. 오늘은 복지관에서 봉사활동이 있는 날이네. 아침 식사는 늘 정해진 시간에 했습니다. 밥, 국, 나물 반찬을 골고루 챙겨 먹으며 이 김치가 딱 알맞게 익었네라고 중얼거렸습니다. 점심과 저녁도 일정한 시간에 챙겨 먹었고 저녁을 너무 늦게 먹지 않도록 주의했습니다. 밤 10시가 되면 TV를 끄고 책을 읽으며 하루를 정리했습니다. 자기 전에 스마트폰을 보면 숙면에 방해된다고 하잖아. 그녀는 따뜻한 물로 씻고 침대에 누웠습니다.
이불 속에서 포근한 감촉을 느끼며 천천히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잘 보냈구나. 그녀는 깊고 편안한 수면에 빠졌습니다. 그런 생활 덕분인지 그녀의 기억력은 또렷했습니다. 친구들과 대화를 나누면 어제 했던 이야기까지 생생하게 떠올릴 수 있었습니다. 내가 저번에 말했던 그 일 말이야. 잘 해결됐어? 친구가 놀란 얼굴로 대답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잘 기억해? 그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규칙적인 생활을 하면 머리도 맑아지고 기억력도 좋아진다니까. 연구에 따르면 일정한 수면 패턴을 유지하고 규칙적으로 식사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치매 위험이 크게 줄어든다고 합니다. 박선희처럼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기억력을 지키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4. 운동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나쁜 습관으로 인해 치매가 심해진 사례. 최영호 73세는 젊었을 때부터 운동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아왔습니다. 직장 생활을 할 때는 운동할 시간도 없이 바쁜데 언제 하냐라며 항상 몸을 움직이는 일을 미뤘습니다. 퇴직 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나이에 무슨 운동이야? 괜히 무리했다가 다치기라도 하면 큰일이지. 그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소파에 앉아 TV를 켜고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점심을 먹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거실 소파에 앉아 뉴스를 보고 저녁이 되면 다시 드라마를 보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집안에서만 생활하다 보니 몸이 점점 무거워졌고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올랐습니다. 어느 날 그는 슈퍼마켓에 가던 길에 갑자기 다리에 힘이 빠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 왜 이렇게 힘들지? 잠시 벽에 기대어 쉬었지만 다리가 뻣뻣하게 굳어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손끝이 살짝 저릿했고 심장도 평소보다 빨리 뛰는 것 같았습니다. 겨우 장을 보고 집에 돌아왔지만 소파에 주저앉자마자 깊은 한숨이 나왔습니다. 운동을 안 해서 그런가? 그런 생각이 스쳐 지나갔지만 여전히 몸을 움직이는 것은 귀찮게만 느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지인들과 점심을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몇 달 만에 외출하는 자리였기에 나름대로 기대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식당에 도착한 후 발생했습니다. 여기 2층입니다. 계단 이용해 주세요. 직원이 안내했지만 그는 순간 당황했습니다. 계단을 오르는 것이 너무 힘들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친구들이 이미 앞서 올라가고 있었기에 그도 어쩔 수 없이 따라갔습니다. 그러나 계단을 몇 개 오르자마자 숨이 턱까지 차오르고 다리가 후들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손으로 난간을 꽉 잡았지만 몸이 점점 흔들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괜찮아요? 친구가 뒤돌아보며 걱정스러운 얼굴로 물었습니다.
그는 애써 괜찮다고 웃어 보였지만 속으로는 불안감이 엄습해왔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약해졌나? 식사를 마친 후 그는 조용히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계단 하나 오르는 것도 이렇게 힘든데 몇 년 뒤에는 제대로 걸을 수나 있을까? 그의 불안감은 결국 현실이 되었습니다. 몇 달 후 그는 병원을 찾았고 의사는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운동 부족으로 근육이 크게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뇌 혈류량이 줄어들면서 인지 기능 저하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즉, 치매 초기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단순히 몸이 약해진 것뿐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치매 위험까지 높아진다는 사실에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좋은 습관으로 건강을 유지한 사례. 윤정희 70세는 운동을 생활의 일부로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꾸준히 걷기 운동을 해왔고 나이가 들면서도 그 습관을 유지했습니다. 운동을 안 하면 몸뿐만 아니라 머리도 굳어버린다니까. 그녀는 매일 아침 7시면 어김없이 운동화를 신고 동네 공원으로 향했습니다. 공원의 나무들이 내뿜는 신선한 공기를 들이마시며 천천히 걸었습니다. 아침 공기가 이렇게 상쾌할 수가 있나? 그녀는 친구들과 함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며 몸을 풀었습니다. 손을 머리 위로 올리고 쭉 늘리자 뻐근했던 몸이 시원하게 풀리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정희 씨, 오늘도 빠지지 않고 나오셨네요. 그럼요. 하루라도 안 걸으면 온몸이 찌뿌둥해요. 그녀는 걷기뿐만 아니라 집에서도 간단한 근력 운동을 병행했습니다. 하루 15분씩 가벼운 스쿼트와 스트레칭을 하며 몸을 단련했습니다. 무거운 거 들 필요 없어. 그냥 내 몸을 잘 움직이기만 해도 충분하지. 그렇게 꾸준히 운동을 해온 덕분인지 그녀는 친구들 사이에서도 건강미 넘치는 모습으로 유명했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오랜만에 대학 동창 모임에 나갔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이 그녀를 보며 감탄했습니다. 정희야, 너 어쩜 이렇게 젊어 보이냐? 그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운동 덕분이지 뭐. 그녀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생각했습니다. 운동을 꾸준히 해오길 정말 잘했어. 운동이 단순히 체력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기억력과 집중력까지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윤정희처럼 꾸준히 몸을 움직이는 것이 치매 예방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운동을 하지 않는 생활이 반복되면 우리의 신체뿐만 아니라 뇌도 점점 약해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치매 발병률이 50% 이상 낮다고 합니다. 운동을 하면 뇌로 가는 혈류량이 증가하고 기억력을 담당하는 해마의 크기가 유지됩니다. 당신은 지금 얼마나 몸을 움직이고 있습니까? 혹시 이 나이에 무슨 운동이야 라고 생각하며 소파에 앉아 시간을 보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지금이라도 가벼운 산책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작은 변화가 당신의 기억을 그리고 당신의 삶을 지킬 것입니다.